더불어민주당 소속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국정감사가 끝난 후 눈에 실핏줄이 터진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에 대해 주진우 의원이 본인이 윽박지르다 그런 것, 힘들면 그만둬라 라고 말했습니다. 삼 일 추미애 위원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실핏줄이 터진 눈 사진과 함께 국감 기간 도중 안구 실핏줄이 터져 아직 벌겋게 충혈되어 있다. 법사위 왼쪽 줄의 고성과 고함 지르기에 몇 주간 노출된 귀까지 먹먹해지는 이상 증세를 보였다. 국감을 마치고 안과와 이비인후과를 연속으로 다녀와야 했다고 작성했는데요. 추 위원장이 언급한 왼쪽 줄은 국민의힘 소속 법사위원들의 자리로 국민의힘 의원들 탓에 건강 이상 증세가 왔다는 것으로 추측됩니다. 또한 추 위원장은 육선 동안 국정감사를 스물두 번째 했었지만 이런 경험은 난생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주진우 의원은 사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추 위원장과 관련된 기사를 공유하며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남의 집 귀한 가장 가족은 국감 불러서 벌 세우고 윽박질렀다. 본인이 증인들 윽박지르다 실핏줄 터진 것이 뭐 대단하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냐고 비판했습니다. 이어 개딸들 우쭈쭈 받겠다는 의도라며 국민 혈압 그만 올려라, 힘들면 제발 그만둬라, 안 말린다고 했습니다.